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몸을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몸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콕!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콕콕콕콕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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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해요. 기도 무릎, 기도손 예쁘게 해볼까요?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모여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가 항상 기쁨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오늘 말씀 듣고 우리들의 믿음이 쑥쑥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사랑하고 보고 싶은 우리 성문교회 영아부 친구들, 네. <laughs> 유아부 친구들, 네. 유치부 친구들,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한 주간 잘 지냈지요? 그래요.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을 듬뿍듬뿍 담아 우리 서로에게 평안의 안부를 전해봅시다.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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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간 정말 특별한 시간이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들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품으신 사랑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을 거라 믿어요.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 의지하는 귀하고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들을 준비됐나요? 네, 네, 강도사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제자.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8장 8절 말씀 다 같이 아멘! 에스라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답니다.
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았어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 줘야겠어.
에스라는 결심했지요. 어느 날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어요. 에스라 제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무슨 일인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두 모였어요.
그래요. 그렇다면 함께 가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줄게요.
수문 앞 광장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모여 있네요. 아, 저기 저기 에스라 제사장님이 오신다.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요. 에스라는 높은 곳에 올라가 율법책을 펼쳤어요. 사람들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사람들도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에스라는 오랫동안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쳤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만 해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했어요. 우상을 섬기며 절했어요. <laughs> 하나님께 예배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laughs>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답니다. 에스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웃에게 나쁜 행동을 하지 말고 이웃을 잘 돌보아 주세요.
우리는 가난한 사람의 물건을 빼앗았어요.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깊이 회개했어요. 사람들이 계속 울고 있을 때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드세요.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거예요. 사람들은 눈물을 닦고 돌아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을에 모였어요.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느라 배고팠죠. 함께 우리 음식을 나누어 먹읍시다. 정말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함께 나누어 먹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 드릴 때, 말씀 들을 때 어떤 마음이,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말씀을 들으며 이스라엘 백성은 왜 울었을까? 하고 궁금하지 않았나요? 그렇다면 여기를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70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셨지요. 바벨론의 포로로 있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닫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게 해 주셨지요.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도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가 바르게 살도록 도와주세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게 해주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다시 살아나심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의 모든 잘못을 깨닫게 해주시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사랑해 주심을 알게 해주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예수님만을 사랑하도록 도와주세요. 말씀대로 살아요. 우리를 위해 부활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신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해 보아요. 하루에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억하고 기도하기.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지요? 약속할 수 있지요? 네! 우와, 멋진 우리 친구들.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 친구들 강도사님을 따라 함께 기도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감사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다시 살아나신 그 사랑을, 그 사랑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깨달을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다 같이 크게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